안녕하세요, 휘슬러 셰프 고성훈입니다. 오늘은 여름철 대표 보양식 삼계탕을 만들어 볼 거예요. 4.5리터 압력솥을 가지고 20분 만에 빠르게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시! 재료 한번 볼게요.
닭, 마늘, 생강, 양파. 마트에서 흔히 파는 한방팩인데요. 없어도 문제 전혀 안 됩니다.
핵심 재료 두 가지가 있는데요. 바로 바지락과 치킨 스톡. 대부분 삼계탕에 바지락 이러면 좀 이상한데 감칠맛과 또 국물을 속 시원하게 만들어주고요. 집에서 삼계탕을 만들면 닭국물이 좀 맑게 나오는데 이제 치킨 스톡을 넣음으로써 진한 국물을 만들어줄 거예요. 좋아요, 구독 꾹꾹! 자, 이제 닭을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. 요 닭날개 끝은 비릿한 맛이 있으니까 잘라줄게요. 엉덩이 부분에 꼬리를 잘라줄 거예요. 안에 내장을 잘 제거를 하셔야 돼요. 흐르는 물에 씻는 게 중요하세요. 자, 이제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밑에 이렇게 바닥에 깔아줄 거예요. 바지락을 이런 식으로 포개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. 이제 마늘, 생강은 약간만 넣으셔도 돼요. 양파는 4분의 1개 정도. 대파도 그냥 자를 필요 없이 이렇게 통으로 넣을 거예요. 치킨 스톡을 한 큰술 정도 넣을 거예요. 마지막 한방팩을 위에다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. 물만 부어주시면 완성이에요. 잠길 만큼만 넣어줄 거예요. 그래서 압력솥에 저희 계기 3단, 하이라이트는 제일 센 불인 9단, 그리고 인덕션은 8단 정도 사용하시면 좋고, 가스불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닿게끔만 강한 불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. 막간을 이용해서 삼계탕에 곁들일 부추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
부추 한 줌하고 양파 반 개, 까나리 액젓 3큰술, 국간장 3큰술, 고운 고춧가루 3큰술, 설탕 1큰술, 간마늘 1큰술.
섞어주세요. 설탕 입자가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면 되세요. 잘 버무려 주세요. 자, 이제 압력솥에 추가 올라왔는데요. 약 10분 동안 뜸을 들이도록 할게요. 이때는 불을 약하게 맞춰주세요. 보통 압력솥으로 삼계탕을 만들 때 푹 고우시잖아요. 이 닭을 건지실 때 모양을 잘 살려내서 건지셔야 되는데 푹 고았기 때문에 닭살이 흐트러지거나 아니면 뼈가 이렇게 해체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오늘처럼 압력솥으로 10분 조리하고 10분 뜸 들이고 총 20분을 조리하면 닭의 모양이 완벽한 삼계탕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바지락과 치킨 스톡을 넣어줬기 때문에 진한 국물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. 이제 뜸이 다 들었고요. 압력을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.
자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건더기를 건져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삼계탕 국물에 이 찹쌀물을 넣어줄 거예요. 찹쌀물을 넣게 되면 걸쭉해지고 진한 맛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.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농도를 보시면서 조리하시면 되세요. 모양이 아주 이렇게 곱게 다리로 꼰채로 그대로 있죠? 국물 맛도 묵직하고 진한 느낌이 들어요. 더운 날 맛집 앞에서 줄 서서 기다리지 마시고 간단하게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. 전 그럼 여기서 요 끝! 오늘의 김이상궁!
두둥 두둥. 안녕하십니까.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계탕이지만 뭔가 조개 같은 맛이 나면서 <laughs> 시원해요.
당연한 거 아니에요? 조개를 넣었으니까.